모기군단입니다. 7.0 황금의 유산 레벨 97 던전 공략입니다. 각 보스별로만 공략을 작성하며 기술 이름은 직역합니다. 첫 번째 보스, 뱅가드 커맨더 R8. Electro Wave, 전체 공격입니다. 고속기동, 맵의 이상한 무늬와 함께 보스가 일직선으로 빛을 내뿜고 있습니다. 빨간색 줄은 보스가 진행하는 방향입니다. 남쪽에서 한 바퀴 돕니다. 동시에 빛이 검처럼 빙글 돌면서 공격합니다. 이 기믹은 안쪽 원형 공격과 바깥쪽 도너츠 공격 두 가지 패턴만 있습니다. 안전지대 알아보는 방법은 보스가 회전하는 방향에 검이 있으면 원형 공격, 회전 반대 방향에 있으면 도너츠 공격입니다. 지금은 우회전하면서 오른쪽에 검이 있으니 원형 공격입니다. 소대 소집, 맵 바깥에 부하들이 나타나 직선 공격을 합니다. 각자 일직선으로 공격하니 피해줍니다. Electro Wave, 전체 공격입니다. 소대 소집, 부하들이 나타나 각종 공격을 합니다. 원이 점점 커집니다. 맵 끝부분의 안전지대로 갑니다. 안전지대는 대각선으로 맵 끝부분입니다. 고속기동, 이번엔 좌회전하면서 왼쪽에 검이 있습니다. 원형 공격입니다. 소대 소집, 북쪽에 부하들이 나타나 직선 공격을 합니다. 이번에는 북쪽과 동쪽에 나타나서 공격합니다. 부하들을 직선으로 생각하고 만들어진 칸 안에 들어가 줍니다. Electro Shot, 파티원 각자에게 원범위 공격을 합니다. 서로 맞지 않게 피해줍니다. 소대 소집, 원범위가 넓어집니다. 이번에는 두 번 연속입니다. 안전지대로 피한 후 다음 안전지대로 가줍니다. 처음 공격은 아까 전과 같은 대각선이 안전지대이며 두 번째는 중앙입니다. Electro Wave, 전체 공격입니다.
고속기동, 아까 전과 같습니다. 두 번째 보스 프로텍터 A. Electro Wave, 전체 공격입니다. 감지조사, 원범위와 직선 범위가 파티원을 상대로 마구잡이로 등장합니다. 조금씩 움직이며 피해줍니다. Jammer Fence, 맵에 여러 개의 빛 칸막이가 쳐집니다. 여기에 부딪힐 경우 데미지를 입으니 닿지 않게 피합니다. Turning Blaster Cannon, 보스가 화살표 방향으로 빙글 돌면서 부채꼴 공격을 합니다. 동시에 바닥에 원범위 공격도 같이 옵니다. 다 같이 피하면서 칸막이에는 닿지 않게 합니다. Rapid Thunder, 탱커에게 강한 공격을 합니다. 가속도 폭탄 부여, 파티원에게 가속도 폭탄을 붙입니다. 가속도 폭탄은 0초가 되었을 때 행동을 하면 데미지를 받습니다. 동시에 레이저 탈렛이 직선 공격을 단계적으로 합니다. 옆자리 공격을 하면 쏙 들어가주는 방식으로 피해줍니다. 가속도 폭탄의 디버프가 점점 0초에 가까워지면 멈춥니다. 전부 다 피하면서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보스 근처에서 이동하며 장판을 피하고 가속도 폭탄까지 처리하는 편이 좋습니다. 검지조사, 맵에 미로마냥 칸막이가 쳐지면서 아까 했던 마구잡이 장판이 등장합니다. 칸막이에 닿지 않게 피하면서 장판도 같이 피합니다. High Blaster Cannon, 파티원에게 직선 쉐어 공격을 합니다. 다같이 모여봤습니다. Electro Wave, 전체 공격입니다. 이 이후로는 앞의 기믹들을 반복합니다. 세 번째 보스 이무기 썬더.
일렉트로서미어, 전체 공격입니다. 베인 세이버, 보스가 일직선 공격을 합니다. 일직선 공격을 한 방향으로 맵 반이 터집니다. 반대쪽으로 피해줍니다. 세이버 러쉬, 탱커에게 강한 공격입니다. 베인 세이버, 보스가 일직선 공격을 합니다. 일직선 공격을 한 방향으로 맵 반이 터집니다. 반대쪽으로 피해줍시다. 이번엔 연달아서 4번 베인 세이버를 합니다. 맵 반쪽 공격을 조심하며 피해줍니다. 동시에 파티원에게 원형 공격이 옵니다. 안전지대 안에서 서로 겹치지 않게 산개합니다. 일렉트로서미어, 전체 공격입니다. 보스 HP가 0이 되면 쓰러집니다. 그런데 보스가 다시 일어나 변신합니다. 신세스레인, 장판 모양대로 부채꼴 공격을 합니다. 피해줍니다. 신세스리자, 바닥에 표시된 구불구불한 모양으로 보스가 나아갑니다. 위 검 모양은 이 검을 지날 때마다 보스가 바라보는 방향 쪽 전방으로 90도 부채꼴 공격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공격 범위는 앞으로 나아가며 좌우로 부채꼴 공격을 합니다. 맨 처음 보스가 나아가지 않는 방향으로 피해줍니다. 쉐이드 쇼트, 탱커에게 강한 공격을 합니다. Front tail 혹은 back tail saber, 직선 공격을 합니다. 동시에 꼬리로 맵 반을 공격합니다. 프론트면 보스를 중심으로 앞으로 공격하고 back tail이면 뒤쪽을 공격합니다. 직선 장판에 맵 반 터지는 것은 3초 이후이니 꼬리를 먼저 피하고 직선 바닥 균열을 피해줍니다.
규성, 전체 공격입니다. 신세스리자, 아까 전과 같은 구불구불하게 지나가며 부채꼴 공격하는 공격입니다. 진행 방향의 반대로 서줍니다. 이상 레벨97 던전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